저는 여덟 살 공하예라입니다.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댄스 학원을 다녀서 힙한 스타일이요. 계란으로 만든 음식을 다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계란 후라이를 제일 좋아해요. 제 베프 친구 유나랑 놀았을 때요. 수영장이요. 댄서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살 손채영입니다. 다른 예쁜 친구들과 멋진 친구들도 많아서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핑크색 옷과 하얀색 옷을 좋아해요. 저는 쌀국수와 샤브샤브를 좋아해요. 조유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입니다. 저는 일본과 제주도를 가고 싶어요. 모델이 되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저 키워주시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손연우입니다. 저는 상을 받으면 너무 좋습니다. 왕자옷을 좋아합니다. 스테이크를 좋아합니다. 저는 어린이집에서 달리기 일 등 해가지고 좋았습니다. 바다를 놀러 가고 싶습니다. 육상부가 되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일곱 살 김수현입니다. 기분이 좋고 행복해요. 편하고 귀여운 거 좋아합니다. 로제 떡볶이입니다. 놀이동산 갔던 날이요. 바다. 탕후루집 사장님. 사랑해요.